아니 이게 무슨 평균입니까? 이게 평균이에요? 어떻게 말이 돼요? 평균이 왜 이렇게 예뻐요? 마이너스 심지어 3 여기도 매력적입니다 라고 한 사람이 소수지만 있었다는 거예요. 다수가 선택했다고 정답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로미입니다. 최근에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까지 제가 주목받는 채널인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조회수가 너무 막 쏟아져 들어오고 막 댓글이 계속 알림이 막 오는 거예요. 근데 그 댓글들을 제가 찬찬히 보다 보니까 좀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크게 몇 가지, 크게는 두 가지고요. 사실은 한 100가지 되는, 크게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반에는 제가 진짜 장문으로 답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 대댓글이 아직도 있을 텐데 이제 막 댓글에 댓글들에 파묻혀가지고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똑같은 질문이 계속 달려지잖아요. 아, 이거를 제가 똑같은 걸 저도 못 찾겠는 그 옛날 대댓글을 가져다가 copy and paste를 하기도 어렵고 해서 영상으로 좀 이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어떨까, 그래서 이 영상을 계획하게 됐습니다. 가장 큰 오해를 하시는 거는 이런 질문이죠. 아니 이 얼굴, 아니 이게 무슨 평균입니까? 이게 평균이에요? 어떻게 말이 돼요? 평균이 왜 이렇게 예뻐요? 이게 이제 가장 큰 오해신데요. 평균에 대해서 조금 잘못 이해하시는 게, 예쁜 순서대로 이렇게 줄을 세웠을 때 그 중에 중간에 있는 사람을 평균으로 이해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예쁜 순서대로 줄을 세웠어요? 그럼 누가 제일 예뻐요? 당연히 첫 번째 사람이 제일 예뻐야죠. 이걸 왜 평균을 냅니까? 이거는 조금 잘못 이해하신 거고요. 그 평균의 의미가 아니고요. 사람의 얼굴을요, 이제 우리 수학적으로 이렇게 X축, Y축을 이렇게 딱 세웠을 때 코의 위치가 뭐 3,4에 있고 눈의 뭐 안쪽 내안각은 4,6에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점들을 X, Y축 좌표로 다 수치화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이런 수치들을 수학적으로 평균을 낸 값을 딱 만든 게 이게 바로 그 평균값이에요. 양궁 과녁이 있잖아요. X축, Y축 그래프로 했을 때 딱 여기 딱 화살 꽂혔어요. 그럼 그 좌표를 가지고 얘네들 통계를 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막 화살을 100만 개 썼어. 100만 개 빼곡하게 들어가겠죠? 근데 그 빼곡하게 쌓인 화살들의 좌표를 갖다가 X 평균값, Y 평균값 딱 하면 어디 나올까요? 10점, 10에서 정가운데 이 십자가가 딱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의 분포는 종 모양의 정규 분포를 따라서 10이 가장 먹고 이렇게 가쪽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그런 형태를 띌 거라는 거죠. 근데 생각해봐요. 양궁 스포츠 중계 보면요, 카메라에 팍 맞추는 경우 저 몇 번은 봤는데 거의 없잖아요. 실제 카메라 팍 맞추는 경우 거의 없어요. 근데 평균값은 거기에요. 우리는 다 그 평균값을 노리고 그거를 이상으로 생각하고 거기에다가 조준을 하지만 실제로는 거기에 딱 명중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걔네들의 평균치를 딱 냈을 때는 가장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값 간다는 거죠. 근데 이걸 다시 생각하면 뭔지 알아요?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자주 보고 익숙한 얼굴이 결국 이 수치화된 평균값에 맞을 거다. 여기서 가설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평균이 제일 예쁠 거라는 가설은 그렇게 나온 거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실제 예를 보여주려고 한 게 힐링 캠프 이런 데 나왔었더라고요. 수지와 수지의 부모님에 대한 얘기예요. 자, 수지 엄마 봐봐요. 이게 수지 엄마 딱 보면요, 여기 딱 가리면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근데 사실 뭐 죄송한 얘기지만 눈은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근데 아빠가요, 아빠가 이렇게 딱 가리면 아빠가 눈이 미남이에요. 눈썹도 미남이고, 어머니도 물론 미인이시고 아버지도 호남이신데, 이 둘을 이렇게 절묘하게 딱 섞었더니 수지가 됐어. 이게 평균이라는 거죠. 평균이 가장 우리가 흔하게 만나는 얼굴이 아니고요. 어떤 사람은 눈이 정말 멋있는데 입이 삐쭉 나왔어. 어떤 사람은 코가 멋있는데 눈이 쪽 찢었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평균으로 모아놓으면 꽤 잘생긴 얼굴이 나온다는 거죠. 코도 괜찮고 눈도 괜찮고, 우리가 가장 어떻게 보면 익숙한 모습에서 가장 편안한 느낌, 혹은 아, 잘생겼다, 편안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에서 그 시작된 거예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그냥 좀 이해를 잘못하시니까 제가 이해를 조금 하게 해드리면 끝인데, 요거는 조금 저희가 좀 슬프더라고요. 뭐냐 하면 사람들이요, 나는 0이 최고, 나는 플러스 1이 최고, 플러스 3은 성괴 막 이러면서 자기랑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막 비난을 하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싸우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요 조금 지양했으면 하는 바입니다. 자, 여기 논문에서도 밝힌 바가 있어요. 이 매력도는 사실은 약간 플러스 1쪽에서 더 있더라. 이게 이제 논문의 이제 결론이었는데, 자, 봐봐요. 진짜 중요해요. 그러면요, 100명한테 물어봤을 때 100명이 난 플러스 1이에요 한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플러스 3도 마이너스 심지어 3 여기도 아, 이 얼굴이 매력적입니다 라고 한 사람이 소수지만 있었다는 거예요. 다수가 선택했다고 정답이 아니에요. 보다 대중적인 게 있고 보다 특정한 계층에 의해서만 선호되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보기에 이건 좀 별론데 근데 저 사람한테는 괜찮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논문을 제가 굳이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 정답과 오답이 있다가 아니라 선호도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얘기를 하려는 거였어요. 그래서 분명히 분명히 양쪽 극단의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성형외과도 어떤 그런 극단적인 취향을 공략하려고 하는 원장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요 정도에 맞춰서 수술하는 게 제가 마음이 편해요. 제가. 왜냐면 제가 보기에 그게 좀 보기가 좋거든요. 어떤 의사는 이 정도가 제일 예쁜 얼굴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떤 의사는 요 정도가 제일 예쁜 얼굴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환자랑 그런 취향이 딱 맞아. 그러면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근데 이게 안 맞는데 심지어 대화도 잘 안 됐어. 아, 저 자연스럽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이런 일들이 생길까봐 저는 환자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움의 기준, 의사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운 기준이 다를 수 있다. 내가 원하는 선호와 의사가 추구하는 그 수술의 결과가 맞느냐, 이거를 좀 따져보시라고 이런 얘기를 한 거지, 정답, 오답, 성괴 이게 아니라는 걸 그러지 마시고, 각자 개인이 좋아하는 얼굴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런 얼굴을 선호하시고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실제로 그렇게 수술이 됐다 그러면 아름다운 관계가 된 거예요. 근데 다만 저는 영상에서 밝혔듯이 저는 이 정도가 좀 좋더라. 저의 취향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 잘못이에요. 어그로 끌려고 성괴 막 이런 표현을 썼더니 자꾸 성괴는 나쁜 거니까, 성괴 솔직히 나쁜 말이잖아요. 영상을 제대로 안 보시고 댓글 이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환자가 생각하는 평균 그리고 의사가 생각하는 평균의 이미지가 다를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관적인 생각들을 서로 전달하는 데는 이걸 이미지로 명확하게 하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전공의 때, 제가 레지던트 때 병원에서 visual analog scale이라고 해서 이렇게 자에다가 한쪽은 1, 2, 3, 4cm 적고 뒤로 뒤집으면은 이런 이제 얼굴, 웃는 얼굴부터 아픈 얼굴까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런 자를 항상 줬어요. 통증이야말로 굉장히 주관적이거든요. 똑같은 통증인데도 막 아파 죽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똑같은 통증인데도 참을만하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이제 0점부터 10점까지라고 얘기를 하고, 10점을 애 낳을 때 통증, 형언할 수 없는 통증이라고 했을 때 몇 점 정도의 통증입니까? 그러면 어머니들은 다 10점, 10점. 어머니 지금 애 낳을 때만 아니 몇 점에 10점, 10점 막 이러시는데, 사실은 그래서 객관적인 수치화하는 거는 아니에요. 아까 우리가 성형수술할 때 원하는 이미지가 객관적인 수치는 아니라고 했잖아요. 본인의 주관적인 선호가 있는 거지. 마찬가지로 이 통증도 주관적이라는 거예요. 주관적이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요, 변화를 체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애 낳을 만큼 아픈 거 아닌데도 10점이라고 했어도 오늘 10점이라고 한 그 통증을 기억하고 있으면 내일 물어봤을 때 오늘은 의사 양반 8점 같아 이러면 좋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VAS score를 우리가 환자 통증을 평가할 때 적극적으로 이용을 했었는데요. 이런 식의 이 VAS 같은 거를 성형외과에서도 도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 원장님 저는 이 정도까지가 정상이고 여기부터 성괴 같아요. 저는 요 정도까지가 마음에 듭니다. 이런 식으로 디자인 상담이 주관적인 어휘가 아니라 객관적인 의미를 통해 소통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의사와 환자 간에 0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차를 최대한 줄여놔야지 나중에 수술 결과에 대해서 서로 당황하는 상황이 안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전에 경험한 적 없는 조회수 때문에 이제 깜짝 놀라서 이렇게 영상을 추가적으로 했는데요. 이게 많은 사람이 볼수록 좀 다양한 의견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좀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부분 한 가지, 평균이 수치적인 평균이지 뭐 예쁜 순서대로 줄 세운 게 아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여러 사람이 선호하는 플러스 1이 정답이다, 혹은 뭐 0이 정답이다, 그 이상 나머지는 다 오답, 나머지 선택한 너네들은 다 바보, 멍청이. 이거는 굉장히 지양해야 할 태도라는 거죠. 성형수술은요, 개인적인 거예요. 음식에 대한 취향이 개인적인 거듯이, 아니 민트 초코도 한참 유행했는데 그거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뭐 고수도 못 먹는 사람 계속 못 먹어요. 그리고 뭐 외국인들은 깻잎 되게 막 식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음식에 대한 취향도 개인적인 것처럼 성형에 대한 취향도 사실은 개인적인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남의 취향에 대해서 비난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고요. 다수가 이걸 원해도 내가 원하는 게 이거면 그냥 그 사람한테 그게 정답인 거예요. 다만 그 정답에 맞춰서 수술해 줄 의사를 찾는 데 있어서 의사의 이 0점, 이 0점의 스케일과 이 환자의 스케일이 일치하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그 영상의 가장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 영상으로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오해를 푸는 계기가 되었었으면 좋겠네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닥터로미였습니다.